성기훈 사장님이시죠? 저는 김 대표님하고 같이 그 딱지치기 한 놈 찾으러 다녔던 최우정 이사라고 합니다. 우리 형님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진짜 처음이라고. 이 새끼. 이 씨발 개새끼야! 실수로 주먹 두 개를 했는데 모작이나 가위 중에 여기 가위만 뺐으면 됐는데. 내가 그때부터 경찰은 믿지 않는.
저를 도와주시면 보상은 얼마든지 하겠습니다.
그 새끼가 제 눈앞에서 우리 형님을 죽였어요. 내 주례까지 써준 진짜 친형 같은 형님인데.
함께 할 만한 사람들을 모아주세요.
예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그쪽으로는 쓸만한 사람들을 압니다. 어?